술 좋아하시나요? 알코올성 치매로 손상된 뇌 되살릴 수 있습니다. 알코올성 치매의 원인 중 하나는 비타민 비원, 즉 티아민 부족입니다. 티아민은 뇌세포가 에너지를 만들고 기억을 저장하는 데 꼭 필요합니다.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소중한 정보 계속됩니다. 일. 돼지고기, 티아민 함량이 가장 높아 손상된 뇌기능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이. 현미와 잡곡, 정제되지 않은 탄수화물이라 혈당을 안정시켜 뇌세포에 꾸준히 에너지를 공급합니다. 삼. 견과류, 호두와 아몬드 속 오메가쓰리, 비타민 비군은 신경세포 회복에 꼭 필요합니다. 사. 달걀 노른자, 콜린과 비타민 비군이 풍부해 기억력과 학습 능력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오. 시금치와 브로콜리, 항산화 비타민과 티아민을 함께 공급해 뇌세포 손상을 막아줍니다. 뇌는 스스로 회복할 수 있습니다. 오늘 식탁에 티아민 음식 하나만 올려도 미래의 기억을 지킬 수 있습니다. 다음 삼 탄 영상에서는 알코올성 치매를 막는 술 마시는 법을 공개합니다. 구독하시고 꼭 챙겨보세요.